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스 가든입니다. 이천십구 년 마지막 날, 몇 시간 남지 않은 이 시간에, 어, 이천십구 년 마지막 분갈이를 하였습니다. 저에게 없는 아이들, 그 중에 정말 예쁜 아이들, 제가 그동안 언젠가는 만나야지 했던 아이들, 오늘 택배 신청해서 택배가 왔고, 어, 추운 날씨에 택배가 오느라고 만져보니까 너무 애처롭게 차갑더라고요. 네, 그래서 따뜻한 햇볕 하루 종일 조금 쬐어주고 이렇게 저녁에 분갈이를 하였습니다. 여러분에게 이천십구 년 송년 인사를 찍어 놓고 영상 작업한 것이 있는데 이상하게 음악이 조금 문제를 일으켜서 그 영상은 올리지 못하고요. 네, 이렇게 그래도 그냥 이 밤을 보내기는 너무 아쉽고 허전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분갈이 하고 나서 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저에게 백봉이 없었고요. 또 금왕성이 없었고요. 음, 그리고 둥근잎 비치 후리대도 없었고요. 또 매직잼 골드, 이 아이가 또 요즘 눈에 좀 들어오더라고요. 당인. 네. 그리고, 어, 다빈치 코드. 네, 그리고 웅동자금. 이름이 뱅글뱅글 입에서 돌면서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laughs> 이 중간에 이 두 아이, 이 두 아이는 정말 너무 이렇게 유명한 아이인데 제가 이름이 입에서 빨리 딱 나타나지가 않네요. <laughs> 여러분 이천십구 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지요. 저는 한 해를 돌아보면서 영상을 한 세 번을 다시 손 만지고 손 만지고 하면서 녹음을 몇 번을 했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아직도, 어, 제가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하고 모자라는 것을 새삼 느끼는 하루였습니다. 어, 유튜브를 이천십구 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어, 계속 영상을 보면서 자꾸 웃게 되는, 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 칼, 거, 계란 껍질로 칼슘 액비 만드는 그 영상을 보면 어, 준비물이 병이 작아 가지고 그 거품이 막 이렇게 어, 일어났을 때 식초하고 계란 껍질 속에 있는 칼슘 성분하고 석회질 성분하고 반응을 일으켜 가지고 칼슘이 내, 녹아 내려 나오는 그 과정에서 거품이 일잖아요. 그 거품 때문에 밴딩 해놨던 그 비닐이 폭발이 돼 가지고 그 영상에서 마지막을 웃음으로 이렇게 억지로 웃음을 참고 마무리를 하였던 어, 그 영상을 볼 때마다 제가 웃게 됩니다. 그런데 그 영상의 댓글도 정말 여러분들도 많이 웃어주셨는지 큰 병 갖다 드릴까요? 이렇게 <laughs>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하우스가 예정대로 공사가 항상 그렇잖아요. 어, 언제까지 공사 마무리하겠다 했던 것보다 벌써 그때 한 사 개월 정도도 벌써 이렇게 오버된 그 상태에서 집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남편이 고기를 굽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댓글에 어떤 분이 그렇게 쓰셨어요. 이웃님께서 아, 겨울비는 정말 낭만적이라고 분위기 있다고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차마 그 댓글에 어, 이 소리는 정말 무슨 소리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못하고 그냥 웃기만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렇게 이웃님들의 댓글을 읽으면서 또 답글을 쓰면서 어떤 분이 저에게 뭐를 하는데 그렇게 행복한 미소를 띠고 하냐고, 뭐 하냐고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목소, 그 말씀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이, 어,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부분 위로를 받고 또 많은 부분 행복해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어, 그 말의 내용에서 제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육이 때문에 애태웠던 적도 많았지요. 다육이 화이트 그린이 정말 제가 마음에 많이 애태웠고, 또 사월 달에 갑자기, 어, 민달팽이가 나타나 가지고 그 원종 방울 복랑금 탁 깔아 먹었을 때 그때 정말 깜짝 놀랐고요. 또 베트남 갔다 와가지고 정신이 막 이렇게 멍한 상태에서 그 에보니 철화 금 왔던 거 그거 햇볕에, 뜨거운 햇볕에 놔두고 이쪽 그늘로 옮긴다는 것을, 어, 잊어먹은 채로 그대로 두어 가지고 푹 내려앉았잖아요. 제가 그때 그 내려앉은 그 화분을 보면서 다리에 힘이 정말 풀렸었어요.
그만큼 사랑하고 또 애정하는 아이들이 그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모습을 바꿔가지고 그렇게 힘들 때는 정말 아, 다육이 키우는 거 정말 보통 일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어, 구입한 아이들은, 어, 번식을 통해서, 어, 조금 개체수를 늘리고 싶은 마음도 많습니다. 그런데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절대로 품목을 많이 늘리지 말라고, 품목을 많이 늘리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계시는데, 그런데 몇 가지만 기르기에는 너무 예쁜 다육이들이 많아 가지고요. 제가 이제는 품목을 좀 늘리지 말고 이제는 있는 품목에서 잘 가꾸는 정도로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이 영상 너무 어떤 면에서는 두서없을 수도 있는데, 어, 이천십구 년 한 해 잘, 어, 보내시고요. 또 새해에 더욱 건강하시고 또 반가운 소식들 많이 전달해 주십시오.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한 해 동안 마더스 가든을 사랑해 주신 모든 구독자분들, 이웃님들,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고맙습니다.